가장 성공한 사람은 평생 배우는 사람입니다. 가장 성공한 사람은 평생 배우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묻고 경이로운 세상을 탐험합니다. 나이가 십오 세이든 백십오 세이든 지금 시련을 겪고 있든 최고의 전성기에 있든 당신의 인생의 어느 시기에 있든 상관없이 자신을 위한 교육 과정을 만들어야 합니다. 안코라 임파로. 천재 예술가 미켈란젤로가 팔십칠 세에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화를 완성하고 나서 스케치북 한쪽에 적은 글로 나는 아직도 배우고 있다 라는 뜻입니다. 이제 모든 성인은 구십 세까지 평생 학습을 해야 한다 라는 유발 하라리 교수의 주장에 적극 동의합니다.